다음은 3대 사업 중에 캠프잭슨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프잭슨 공사 주요 3대 사업 중 하나로 설정되어 있는데 기본 방향은 뭐고 개발계획 즉 수립 용역 현황 알고 계시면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캠프 잭슨 도시개발 사업은 제가 파악한 자료로는 호원동에 있는 위치하는 거고요. 부대 자체는 한 81,900제곱미터 정도고 총 사업 면적은 20만 1,539제곱미터입니다. 그런 내용은 첨단 산업과 자족시설 용지를 조성하는 건데 가장 현안은 지금 현재 개발제한구역 발전지원 계획 변경이 지금 신청된 상태고 지금 현재 근린공원 조성해서 도시개발 사업으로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개발제한구역 해제 지침이 개정되는 게 큰 현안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국토교통부 훈령이 개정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잭슨 부지 면적이 한 8만 정도 되는데 국토교통부 훈령상 지금 20만 제곱미터 이상 규모 그리고 정형화된 토지만 우리가 도시군관리계획 입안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훈령이 개정됐을 때는 저희한테 너무 좋기 때문에 뭐 더 이상 크게 논의할 건 없을 테지만 훈령이 개정되지 않았을 경우의 수에 대한 대비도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훈령 개정이 될 때까지 마냥 기다릴 수는 없는 노릇이어서 훈령 개정 데드라인을 언제까지라고 생각하시는지, 그 다음에 훈령 개정이 되게 하기 위해서 후보자님은 추후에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실지가 궁금하거든요.
우선은 이제 금년 중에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하고 해제와 관련해서는 기왕에 여러 가지 지금 현재 경기도라든지 국토부와 뭐 환경 등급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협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잘 된다면 이게 좀 시간은 걸리는 걸로 그 고시가 그래서 가능한 한 금년 한 해에 노력을 하고 안 돼도 최종적으로 저희들은 해제 고시를 2027년까지만 하게 되면 상당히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걸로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캠프잭슨 개발계획 수립 용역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 내용은 현재 8만 제곱미터로 계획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20만 제곱미터로 용역이 수립되고 있는 겁니까?
그 용역에 대해서는 제가 파악을 못했고요.
예, 예, 예,
예. 하게 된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면 20만으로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전체 구역 면적이 20만 1000이니까. 예.
네, 일단 현황을 조금 파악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 용역을 하는 거 20만 제곱미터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에 대해서 조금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 국토교통부 훈령 개정이 될지 안 될지는 너무나도 미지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훈령 개정은 훈령 개정대로 계속 진행을 하고, 다만 우리가 훈령이 개정되지 않았을 경우에 어떻게 개발을 할 것이냐에 대한 청사진도 좀 그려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수립용역 보통 하는데 18개월 정도 걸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는 게 만약에 20만 제곱미터 그거 단일한 걸로 18개월 걸려서 한다면은, 만약에 그 안이나 그 이후에 20만 제곱미터 훈령이 개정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다시 용역을 하게 돼서 추가적으로 18개월이 더 걸려서 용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반적으로 개발 자체가 좀 delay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예 차제에 지금 용역을 할 때 대분류랑 소분류 조금 나눠가지고 GB 해제를 성공할 경우와 실패할 경우 일단 이걸 대분류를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20만 제곱미터로 개발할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8만 제곱미터로 개발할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렇게 총 4가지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개발 계획을 진행을 해야지 국토교통부 훈령 개정의 성공 여부와 별개로 중단 없고 신속한 개발 계획을 짤 수 있다고 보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그런 부분들이 고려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4가지 경우의 수 모두 용역에 포함될 수 있도록 업무 이관되면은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이상입니다.